네, 놀공쌤입니다. 이번에는 짧게 이제 포토샵에서 펜툴 사용하실 때 이 path와 shape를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펜툴 사용할 때 이제 이 위에 이제 옵션이 이제 shape하고 path 옵션이 있는데, 우선 이제 얘를 shape 옵션으로 놓고 여러분들이 path를 만들게 되면 이 레이어의 도형 레이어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세모를 한번 그려볼게요. 클릭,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세모의 그 모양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걸 만들고 나니까 이와 같이 레이어가 하나 자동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 레이어를 우리가 도형 레이어라고 합니다. 도형 레이어. 이제 도형 레이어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도형 레이어가 선택이 되었을 때는 이와 같이 path 창에 path도 함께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도형 레이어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이 shape로 놓고 작업을 하게 되면. 그런데 이게 도형 레이어는 일단 장점이 이 모양을 우리가 삼각형을 그렸는데 이 모양을 수정하기도 편하고, 만약에 우리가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컨트롤 T 해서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하더라도 이 그 외곽이 이렇게 해상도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크기를 키웠을 때처럼 크기가 커져도 전혀 이미지에 손상이 가지 않는다는 게 이 도형 레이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토샵에서 작업하실 때 이런 이제 도형 같은 거 필요할 때는 이 도형 레이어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shape로 놓고 하면 이와 같이 레이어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 한번 제가 또 옆에다 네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레이어 선택되지 않게 클릭하고 다시 옆에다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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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서 네모난 도형을 만들었더니 또 도형 레이어 하나가 또 이렇게 추가가 되죠. 이런 식으로 도형 레이어를 만약에 추가해서 우리가 어떤 펜으로 도형을 만드실 때는 얘를 shape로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번에는 펜툴 사용하실 때 path로 얘를 path로 놓으면 도형 레이어는 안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레이어에는 아무것도 안 만들어져요. 우선 제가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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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이와 같이 삼각형 모양의 path를 만들었는데 layer에는 아무것도 안 만들어지고 이제 path 창에 이와 같이 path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path만 만들어졌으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다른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요. 우리가 이제 여기 안에 어떤 색상을 채우고 싶다거나 이제 그러면 이제 이 path에서 선택 영역을 이런 식으로 불러온 다음에 layer를 추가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색상을 채우거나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활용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요. 그러니까 path로 얘를 path로 놓고 작업을 하게 되면 path 창에 path만 작업이 되어진다. 이 path에서 선택 영역을 불러와서 layer 추가하고 색 채우기를 해야지만 layer에 뭔가 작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GTQ 시험 문제에서는 이제 path를 저장하시오 이러면 이와 같이 path가 만들어지게 해놓고 이제 여기서 이걸 더블 클릭해서 여기다 이름을 주고 저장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path만 만들어라 그러면 이와 같이 path 옵션으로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아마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게 굉장히 좀 헷갈리실 거예요. 왜냐면 shape로 놔도 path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일단 처음에 헷갈리더라도 최대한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계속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